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나온 베론, 마케렐레, 벨로티 뽑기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왜 추천드리는지 말씀드립니다. 우선 이번에 처음 부스트 에픽으로 베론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베론은 과거 세계 사 대 미드필더인 지단, 피구, 베컴, 베론 중 한 명이었습니다. 세리에 A 전성기 시절 탑 미드필더라는 감성과 성능 모두 갖췄고 일전에 나왔던 육각형에 가까운 미드필더 알베르티니와 스탯도 비슷하고 플레이 스타일도 같습니다. 중원 싸움에서 공수 밸런스가 잡힌 미드필더를 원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마케렐레는 이풋볼 이십사부터 꽤 여러 번 나왔었습니다. 부스트 에픽으로 첼시 버전, 프랑스 국대 버전에 이어 이번엔 레알 버전입니다. 거기에 showtime 기술로만 나왔던 요새 기술을 달고 나왔습니다. 요새라는 showtime 기술 자체가 체감이 크게 되지는 않지만 이번 마케렐레는 기본 스탯이 좋고 레벨이 높아 수비만 되는 게 아닌 공 운반도 가능해졌습니다. 중원에서 발빠르고 빠릿한 수비형 미드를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벨로티는 발은 굉장히 빠르지만 그 외 다른 모든 부분이 좋지 않아 이번 뽑기의 함정이라고 봅니다. 이번 뽑기는 세 명 중 두 명은 주전이나 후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중원 강화를 원하신다면 뽑기를 추천합니다. 뉴비분이시라면 제 영상 중 이풋볼의 기본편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적어도 디비전 한 단계 이상은 레벨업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 느껴지셨고 멤버십 혜택이 마음에 드신다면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